구원을 받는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이게 교회가 가르쳐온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어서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내가 믿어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믿어야 돼요. 그렇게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의 고백만 있으면 구원을 받는다. 죽어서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버리니까 이제 곧 임종을 앞둔 분들에게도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시라고, 그러면 모든 죄가 다 용서받고 죽어서도 천국에 가실 거라고. 잘못하면 아주 이게, 이게 거짓말처럼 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예, 너희들이 구원 얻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 이거를 우리에게 구원 얻는 방법을 제시하라는 책이 아니에요. 물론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하는 것들이, 받는가 하는 것들을 말하고 있지만, 그렇게 우리 보편적인 인류의 보편적인 구원을 얘기하는 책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 개인의 신앙의 고백으로서 내가 무엇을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믿습니다. 하는 이 고백, 이 믿음만 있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것을 먼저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믿음이 완전히 필요 없다. 그런 믿음을 말하지 않, 성경이 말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들이 아니라, 물론 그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먼저, 특히 로마서, 갈라디아서, 개혁교회가 그렇게 개인 구원론의 근거로 제시하고 있는 갈라디아서, 로마서의 믿음은 결코 개인들의 신앙의 고백으로서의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갈라디아서도 믿음이 오기 전에는, 믿음이 온 후로는 이렇게 역사적으로 대조하고 하고 있지, 그때 미, 믿음이 오기 전에는, 믿음이 온 후로는 그렇게 역사적인 대조를 하고 있지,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내가 예수를 믿, 믿는다고 고백하기 전에는, 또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한 후로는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갈라디아서의 믿음도 개인의 믿음의 고백으로서의 그 믿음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히브리서에 뭐 우리 성경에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되어 있지만, 믿음의 창시자시며 믿음의 완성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이게 원문의 뜻에 훨씬 가깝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의 창시, 창시자시고 믿음의 완성자가 되셨다고 히브리서가 높이는 건데, 네, 그때 믿음은 어떻게 개인의 믿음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로마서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표현이 히브리어 성경, 또 칠십 인 성경, 또 로마서의 사도 바울의 표현할 때 이 표현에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는 살리라는 의미는 전혀 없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오직, 그러니까 이때 이 믿음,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은 살펴보았던 것처럼 신실함이에요. 의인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살 거예요. 의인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거예요. 내가 믿기만, 믿기만 하는, 내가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만 있으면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런 식의 의미들이 아니라 의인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의미들을 생각하셔야 된다, 그 말입니다. 만약에 우리 개인의 믿음을 얘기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믿어야 되죠? <laughs> 도울이 로마서 강의 책을 썼는데 사실 필요 전혀 없고요. 재, 재활용 안 되는 쓰레기입니다. 재활용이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방사능이 배출되는 핵폐기물이에요. 하지만 단락단락 개혁교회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아주 잘 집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정의롭다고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가? 그 유일한 길은 바로 믿음이다. 개혁교회가 말하는 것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믿음, 좋다. 뭘 믿는가? 그것은 복음을 믿는 것이다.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그럼 복음은 무엇인가? 그것은 good news다. Good news죠, 복음. 그럼 그 뉴스의 소식, 내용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 땅에 내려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그리스도가 되었다는 good news다. 와, 이 정도 설명이면요, 개혁교회 전통의 설명으로 전혀 손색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설명들을 할 때 어떻게 개인이 구원을 받는가, 개인의 믿음의 고백으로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개인 구원으로 설명을 해버려서 아주 멋있고 좋은 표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얘기하, 얘기하고자 하는 것들을 놓쳐버리고 있다, 그 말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서 먼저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 차별 없이 미치죠. 그래서 이 복음에 나타난, 새롭게 나타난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 이 선포를 지금 이 믿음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또 우리들도 잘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믿음으로 이르, 믿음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 이 선포가 우리 입술에서 증거되어, 먼저 증거되어져, 되어져야 하는 것이지, 내가 믿습니다라는 내 신앙의 고백, 믿음만 있으면, 그렇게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말에 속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이 페이스북과 유튜브에 올라가고 있는데, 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평택에서 공군 부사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훈민 형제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훈민 형제 사랑합니다. 믿음에 굳건하게 서서 함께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충성된 증인으로 함께 수고해가는 저와 훈민이 형제였으면 좋겠습니다.